특히 신인상 부분에 있어서는 이렇게 재밌었던 기록들을 좀 보면요.
안녕하세요. 오늘 주말 일요일 제가 그 용인의 대하농장에 지금 다육이 구경하러 나왔습니다.
구십 년에 밀리 바닐리가 신인상을 받았지만 최초로 예, 수상된 상이 반려된 그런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엄청 이쁘죠?
네.
이름은 모르고요.
음악의 표절 논란이 일어나면서 예, 반려가 됐었죠.
지금부터 영상 촬영을 할게요.
그리고 또 팔십 년대에 크리스토퍼 크로스 그리고 이천삼 년에 노라 존스 같은 경우에는 신인상을 비롯해서 전 그 주요 네 개 부분을 다 일출한 걸로 예, 잘 알려져 있고 또 라이벌
촬영해도 된다 그래가지고. 예, 예. 아, 눈 호강이에요, 진짜. 아유, 엄청나네요. 제가 그 고양시에 어제는 갔다 왔잖아요. 오늘 이거 한 시간 반 걸려서 여기 용인에 왔습니다. 뭐 좋은 거 올렸길래 아, 여기 오니까 너무 많아요, 좋은 게. 아, 진짜. 거기에 없던 것들 철화. 이거 보이시죠? 뭐 이것도 철화. 뭐 이런 거는 가격이 좀 이제 나가는 거고요. 엄청나네요, 정말. 거기는 그냥 도매, 고양시는 도매했던 집이고요. 여기는 이제 저 안쪽에 농장에서 키워가지고 이 다이로 옮겨가지고 여기서 판매를 하시는데, 아, 종류가 뭐 수도 없네요, 수도 없어. 멀어도 와서 구경할 만한데요. 저는 이제 그 오백 분 이벤트 그거 준비하느라고 농장을 조금 다녀보는 거예요. 어떤 게 좋은가 해서 좋은 거 사다가 여러분들 좀 구독 이벤트 좀 하려고요. 오백 분. 그래서 이렇게 찍고 있고요. 제가 일단 구경하고 여기서 그 철화도 뭐 오천 원에 세 개짜리 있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구경 좀 하고, 어, 희성인가 봐요, 이 친구는. 빨간 포트에 있는 거는 다 오천 원에 세 개. 이제 보통 이천 원씩 하잖아요. 저는 고양시에서는 뭐 좀 큰 거 골라가지고 이천 원씩 좀 주고 샀는데, 여기는 음, 요런 포트에 있는 건 좀 비싸고, 이렇게 희성처럼 빨간 포트에 있는 거, 이거는 다 이천 원에 세 개, 아니 오천 원에 세 개입니다. 그래서 제가 철화를, 철화하고 창 종류가 없어가지고 예쁜 거 굉장히 많죠. 수형 예쁜 것도 있고, 아, 이런 건 수형이 굉장히 예쁘네요. 여기도 있고요. 아이고, 진짜 눈 호강하러 왔습니다. 뭔데 구경 삼아가지고 일부러 구경하러 노잖아요. 요것도 철화 같은데. 아, 제가 사온 이, 이게 이거 뭐였더라? 요것도 있네요. 칼라 염자.
아, 우리 우리 카트 있으면 좋겠다.
그 제가 철화 얘기했더니 저 안에 농, 안쪽에 농장에서 이거 오천 원에 세 개짜리 갖고 오셨는데, 이거는 익스페트리아 철화?
이게 염자가 꽃이 피는 염자가 있잖아요.
이게 세 개 오천 원.
그거는 어느 거예요?
이건 아까 사장님이 뭐 이름 무슨 철화라고 가르쳐줬는데 제가 잊어버렸네요.
꽃이 피는 염자는? 아니래요, 염자가.
익스페트리아 철화는 조금 그래도 많이 있죠. 이렇게 다양한 종류가 아주 수도 없이 많네요.
금양이에요?
와, 이거 보세요. 아이고 참.
아,
이거 뭐 그러니 왔다가 그냥 가겠어요.
아니, 우리가 이거 잘 켰는데 바람이 불면서 베란다 문 열었더니 그냥 내려쳐갖고 위에서 쌀이 나면서 안쪽하게 만들고 이게 안 풀어.
이렇게 많으니. 와, 여기 있는 게 다 이천, 오천 원에 세 개짜리. 예,
결국은
있는 거. 이제 창 종류도 있고요. 다 오천 원에 세 개입니다. 저 여기서 좀 몇 가지 골라가지고 가려고 촬영을 하고요. 요 간단히 종류가 너무 많으니까 제가 이렇게 오늘은 어, 촬영을 간단히 하고요. 저도 이제 구경 삼아서 왔으니까 한번 몇 가지 골라서 가려고요. 얘도 뭐더라 이름이 굉장히 이거 좀 특이한 건데 이제 요런 포트에 있는 건 좀 비싼 거죠. 불가사리 같은 뭐 요런 애들도 있고요. 이렇게. 그래서 와서 구경할 만은 하네요. 와서 저렴이 또 데려가시면 되고요. 식이종 신기한 것들 굉장히 많습니다. 아유, 오늘은 여기까지 촬영을 하고요. 저 이제 집에 가서 또 사가지고 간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오늘 안녕히 계세요.